임차권,
임대차 계약에 의하여 임차인이 임차물을 사용 수익하는 권리를 말한다. 이와 같이 임차권은 타인의 물건을 사용 수익하는 권리로서 실질적으로는 목적물을 직접 지배하는 물권적 성격이 있으나 민법은 임차권을 임대인에 대한 사용수익의 청구권으로서 채권으로 법률 구성을 하고 있으므로 지상권, 전세권 등과 같은 물권과는 구별된다.
임차권은 상속인에게 상속될 수 있다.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토지를 임차한 자가 그 토지 위에 소유하는 건물에 저당권을 설정한 경우 건물 소유를 목적으로 한 토지 임차권에도 저당권의 효력이 미친다.
임차권등기명령.
임차인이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었음에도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이사가게 되면 종전에 취득하였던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이 상실되므로 보증금을 돌려받기 어려워진다. 임차권 등기 명령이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로 임차권 등기를 신청하게 되면 임차인에게 대항력 및 우선변제권을 유지하면서 임대차 건물에도 자유롭게 이사할 수 있다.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 명령의 집행에 따른 임차권 등기를 마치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취득하게 된다. 임대차 등기 명령은 임대차가 종료된 후 보증금을 받지 못한 임차인만이 신청할 수 있으며 관할법원에서 신청을 할 수 있다.